장님으로 만들어주지.
장님맨.
Need to recover the hostage.
어디야? 어디야?
일단 일 층은 아니. 일 층은 아니. 이 층 가봐.
나는 지하 갈 건데.
아, 그래라? <laughs>
어. 지하도 아니다. 이 층이다.
그럼 이 층이네.
Ten seconds before insertion. Insertion in five seconds. Hostage location is unknown. Operation still a go.
가볼까? 일 층에 카칸 있다. 일 층 카칸. 당신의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. 안 붙냐 이거? 저기 smoke. 일 층에 smoke.
네.
아, 씨발, 왜 죽어?
Hostage in sight.
한 놈 잡았다.
어? 잘했다.
이 층에, 이 층에 한 놈 잡음. 룩이네. 내가 잡은 거.
일 층에 카칸이랑 smoke.
펄스, 펄스. 이 층에 펄스. 아으. 같이 죽었나? 아닌데.
나오니까 보네. 어디, 어딘지 알려줘라, 빨리.
이 층, 이 층.
야, 벙 뭐해?
이 층 집무실 쪽. 어허. 오, 펄스 잡았다. 펄스 죽었다. 그럼 이 층에는 저거 없, 있을라나?
이 층에 이제 저거 없을 것 같은데, 세 명이나 죽으면.
카칸 하나 아까 이 층에 어, 좀 돌아다니던데. 야, 돌아다니는 건 아니고 계단 쪽, 계단 쪽, 계단 쪽.
어어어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카베이라 사망. 카칸 남았네. 이 정도에 인질 데리고 나와.
카칸, 카칸 이 층 계단. 이 층 계단, 계단, 계단. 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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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지 쪽. 인지 쪽 카칸. 몽타뉴, 몽타뉴랑 비비고 있다. 몽타뉴. 아이고, 죽었다, 몽타뉴.
아, 블랙비어드가.
아, 거기, 거기. 인지방, 인지방, 인지방. 거기 있다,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 비비, 파오구 새끼. 그래 터져가지고. 씨발. 저 하나 남았는데, 미친 새끼.
Op four eliminated.
<laughs> 어, 벅 진짜 저럴 동안 어디에 돌아다닌 거야?
앞머리 뒤집어 했다. 일 층에서.